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배달은지겨워. 오늘 첫 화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요즘 매일 사실 배달 음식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좀 집에서 좀 맛있는 음식 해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내가 간단하게 할 수 있으면서도 맛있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뭘까 이런 것들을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자, 오늘 함께 해주실 크리에이터 분은 눈꽃의 식탁의 이설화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눈꽃의 식탁의 그 이름이 혹시 크리에이터분 성함을 딴 건가요?
아, 네네네.
아, 이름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와보니까 스튜디오도 뭔가 이 눈꽃의 식탁이랑도 어울리는 오늘 화사한 분위기인데, 네, <laughs> 오늘 이 화사한 첫 화의 시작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너무 화사하네요.
자, 눈꽃의 식탁에 대해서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뭐 구독자도 몇 명인지도 궁금하고 여태껏 어떤 요리들을 소개해 주셨는지도 궁금하고 해서 눈꽃의 식탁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제 눈꽃의 식탁 채널은요, 방송 요리도 많이 좀 따라하고 있고, 근데 방송 요리보다는 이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한식이나 혼자 밥을 해 드실 수 있게 최대한 간결한 요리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채널이에요.
자, 그럼 오늘 함께할 요리가 뭔지 함께 보고 싶은데요. 지금 제 앞에 굉장히 군침이 돌게 하는 소고기가 마련돼 있고 또 여러 가지 재료가 있는데 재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요, 육회 비빔밥인데요. 육회에 들어갈 소고기는 홍두깨살이나 우둔살 같은 거, 지방이 최대한 적은 소고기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네.
나머지 이제 양념 같은 경우에는 고추기름이나 설탕, 구운 소금, 마늘, 참기름 같은 것이 들어가요.
소금과 근데 구운 소금의 차이가 있나요?
구운 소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소금보다 짠맛이 조금 중화가 되면서 좀 덜하거든요.
아, 네.
짠맛도 덜하면서 고운 입자가 있어서 훨씬 감칠맛도 좋고, 건강에도 더 좋은 게 구운 소금이에요.
네. 아. 자, 그러면 무엇부터 우리가 함께 하면 좋을까요?
소고기를 먼저 핏물을 빼줄 거예요.
네.
핏물을 빼줄 건데 냉동살하고 냉장살하고 따로 있는데, 냉동 같은 경우에는 꼭 핏물은 꼭 빼주셔야 되는데, 냉장 같은 경우에 신선도가 좋은 거 같은 경우에는 굳이 핏물을 안 빼셔도 되는데요.
네. 네. 네.
그래도 혹시 좀 찝찝하신 분들을 위해서 핏물 한번 빼줄 거예요.
네. 근데 이 핏물을 키친타월에 이제 빼잖아요. 근데 얼마큼 빼야 되지?
네.
눈으로 보기에는 뭐 지금도 핏물이 흥건하고 이런 건 아닌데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냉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핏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가볍게 키친타월로 꾹꾹 눌러주는 정도.
아, 눌러주는 정도로만.
그 정도면, 네.
너무 과하게 뺄 필요는 없고.
네, 과하게 뺄 필요는 없어요.
네.
네.
골고루 이렇게 잘 깔았네요.
네. 네.
아, 그리고 이 위에 이제 키친타올을 깔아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고.
네, 앞뒤로 이렇게 빼주면은 훨씬 깔끔하게 뺄 수 있어요.
네.
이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하답니다.
네. 이렇게 들러붙네요.
이게 찰기가, 신선도가 있는 고기 같은 경우에는 찰기가 있어요.
<laughs> 네.
찰기가 있으니까 띄워주실 때 들러붙지 않게 잘 떼어주시면 좋고요.
네. 예. 홍두깨살이나 우둔살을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기름이 많은 것은 적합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만약에 내가 고기를 지금 사러 가기에는 시간이 부족한데 집에 고기는 있다, 기름은 약간 있을 때, 이때 그냥 육회 비빔밥을 해도 될까요?
기름을 될 수 있으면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네, 신선도가 있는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생고기로도 먹잖아요.
네.
육사시미로도. 그러니까 그런 사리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좀 신선하면 그래도 괜찮고 손질을 해서 기름을 약간 빼고.
이제 고기가 준비되어 있으면 구운 소금을 먼저 넣어줄게요. 한 큰술
네.
넣어가면서 이제 간을 한번 봐주시면 좋고요.
이 한 큰술이라는 게 이제 요리용 계량용 스푼으로 한 큰술이잖아요.
네. 15g 정도 됩니다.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내가 그게 없다면 보통 우리가 먹는 밥 숟가락으로
네, 밥 숟가락으로는 수북하게, 수북하게.
수북하게.
그리고 설탕이 들어가요. 설탕은 30g 정도.
네. 설탕 30g.
참기름, 고소한 참기름을 좀 넣어줄게요.
네. 네, 고소한 향이 계속 올라옵니다.
이제 살짝 칼칼한 맛을 위해서 고추기름을 살짝 넣어줄게요.
아, 네.
고추기름을 넣어주면 매운맛도 약간 나면서 더 깔끔한 맛이 나요.
네. 여태까지 먹었던 육회를 사실 생각을 해보면 고추기름이 들어가는지는 몰랐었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 들어가나요?
대부분 다 들어가요.
네.
고추장으로 버무리는 육회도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고추기름을 좀 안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진마늘 조금만 넣어줄게요.
네.
이제 배랑 같이 드시면은 그냥 육회거든요.
아, 네.
네. 더 맛있게 드시려면 육회 같은 경우에는 냉장실이나 냉동실에 조금 숙성을 해서 드시면 더 좋아요.
네. 얼마나 숙성하면 좋을까요?
냉동실에서는 한 15분 정도, 그리고 냉장실에서 한 30분 정도?
아, 네.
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조금 눌러놓는 게 좋겠죠?
아, 예. 예. 그리고 아무래도 간이 좀 잘 스며들게 약간 눌러놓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냉장실에서 살짝 숙성시켜주면 더 좋아요.
음,
이제 나머지 이제 야채 손질하고 밥만 푸고 이제 고추장 양념하면 되거든요. 이제 고추장 양념부터 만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앞에 고추장 양념 재료가 준비되어 있네요.
네.
하나하나 조금 볼까요?
네, 고추장하고요. 물엿하고 마요네즈하고 설탕, 마늘, 그리고 굴소스와 사이다가 들어가요.
사이다군요.
네, 사이다가 좀 독특하죠. 네.
네, 사이다가 들어가면 좀 달라지나요?
단맛도 더 업 시켜주면서 더 감칠맛이 나거든요.
네. 음, 음.
네, 일단 한번 섞어볼게요. 고추장은 140g 정도 돼요. 만들어 주셨다가 비비비밥 드실 때 아무데나 넣으셔도 돼요. 설탕도 넣어줄게요.
네.
그리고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고소한 맛을 내면서 더 맛있어지고요. 그리고 더 한 가지 굴소스.
굴소스가 혹시 집에 없다면 대체할 만한 비슷한 맛이 있을까요?
굴소스 없으시면 간장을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음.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마늘 향이 싫으시다면은 한번 끓여가지고 식혀가지고 사용하시면 다진 마늘 향이 다 달아나요.
아, 네. 향은 달아나도 그 다진 마늘 넣었을 때 그 맛은 나는 거죠?
예. 네네네. 그리고 사이다.
네.
사이다는 30ml 정도, 두 큰술 정도예요. 이렇게 해서 바로 드실 거면 끓여가지고 식혀서 사용하시면 좋고, 숙성시키면 더 맛있어요.
네. 아, 만약에 이걸 만들다가 농도 조절을 못해서 너무 묽어졌다.
네.
이럴 때 대처법은 뭐가 있을까요?
농도가 묽어지면은 고추장을 더 넣으시면 되고, 네.
음,
고추장을 더 넣으시고 나머지 이제 간은 네, 본인 취향에 맞춰서.
네. 먹어보면서.
네네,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야채를 손질을 해줄게요.
네. 네.
네.
아, 보기에도 너무 신선한 야채들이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 첫 번째 할 일은 뭐죠?
이제 집에 있는 각종 그 야채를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네.
나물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집에 있는 짜투리 야채 같은 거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이 없으니까 저는 이제 제일 구하기 쉬운 재료인 상추하고 어린잎 채소 무순을 준비했어요.
어, 네.
예, 무순은 약간의 마지막에 쌉싸름한 맛이 뒤에 올라오니까 예, 그래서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우선 상추는 1인분 기준에 3장 정도 준비를 했어요.
음, 네.
꼬다리 부분은 좀 빼주시고요.
굳이 뭐, 아, 이 채소 꼭 여기 준비된 이 채소를 준비하려고 사러 갈 필요는 없는.
네.
네.
네, 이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
네. 이 어린잎 채소를 올려놓으면 맛도 맛인데 그 비주얼이 싱그럽고 예쁜 느낌이 들잖아요.
네, 보기에도 좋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음식도 좀 보기에 예뻐야 <laughs> 더 맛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플레이팅만 하면 돼요.
네.
이제 저는 일단 햇반을 지금 데펴가지고 왔거든요.
네. 이 비빔밥 같은 경우는 밥이 좀 진밥보다는 된밥이 더 괜찮겠죠?
네, 살짝 된 밥이 더 잘 어울려요.
네.
그리고 육회 비빔밥 같은 경우에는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밥을 데워도 살짝 식혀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
네. 아, 너무 뜨거운 밥에 놓으면 고기가 <laughs> 익겠네요.
네, 육회가 익어버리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상추를 좀 밑으로 깔아주시는 게, 왜냐하면 바로 놓으면 또 육회가 익을 수 있으니까 조금, 네, 육회는 소중하니까.
네. 예. 그렇죠. 육회는 소중하니까요.
그리고 어린이 채소
네.
조금 육회를,
네. 육회를 올리고 조금 많이 올려주세요.
네. <laughs> 네. 이제 고추장은, 이거 비빔 고추장은 한 큰술 반 정도 넣어주시면 좋아요.
네. 향이 정말 좋으네요. 조금 숙성을 하니까 이 양념에서도 지금 마늘 향이 확 나고, 참기름 향도 나고 너무 좋은데요?
네. 네. 마늘 향이 싫으신 분들은 생략하셔도 되고요. 이제 무순으로 세트를. 자, 여기를 가운데를 살짝 온폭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달걀을 넣어줄 거예요.
네.
달걀 노른자를 넣어줄 거예요.
네. 음. 아, 이 노른자만 따로 분리하는 것도 가끔 실수로 이렇게 깨지기도 하고 <laughs> 하던데, 예, 어떻게 잘 하시는지 고수의 비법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못하는데 이거 떨리면 어떡하죠?
네, 왔다 갔다 하면서 흰자를 빼주셨네요.
네.
너무 예쁘다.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하고 통깨만 살짝 넣어줄게요.
네.
참기름을 살짝만.
아, 참기름 많이 들어가면 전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 육회를 아까 비빌 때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후추를 좋아해서 꼭 웬만하면 후추를 자꾸 넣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육회 비빔밥에는 좀 어울리나요, 후추가?
네. 네. 네, 네. 후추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육회 넣을 때 백후추 같은 경우를 조금 넣어도 좋아요. 근데 흑후추는 좀 안 어울리거든요.
음,
근데 백후추 같은 경우에는 육회에 잘 어울려요.
네. 네.
네.
자, 드디어 오늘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육회 비빔밥인데요. 정말 요리되는 과정을 보면서 제가 너무 배고프고 침이 고이고 먹고 싶고 이걸 참고 있었는데 드디어 우리가 먹어볼 시간이 됐습니다. 자, 너무나 예쁘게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완성된 육회 비빔밥입니다. <laughs> 자, 이제 이 예쁜 비주얼을 좀 제가 아쉽지만 무자비하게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기 육회를 한번 조금 한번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비벼 드실 때 때는 처음에 이제 비빔밥 드실 때는 모든 재료들이 섞이게 젓가락을 먼저 이렇게 섞어주시는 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요령이에요.
네. 아, 네. 제가 급해가지고 <laughs> 숟갈로 막 비벼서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 먼저 육회를 먹어봐야 되는 이유는 뭐죠?
일단 아깝잖아요. <laughs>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또
그렇죠. 진짜 맛있어요.
아, 괜찮나요?
네.
<laughs> 이제 젓가락으로 솔솔.
젓가락으로 노른자부터 터뜨릴게요.
네, 노른자부터 터뜨리세요. 이제 숟가락으로 하시면 되고.
오, 네, 숟가락으로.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고기를 좀 더 많이 넣어서
네.
조금 넣고. 평소에 많이 육회 비빔밥 자주 해 드세요?
아, 가족들이 너무 좋아요.
네.
육회를 너무 좋아한다. 그래서 가끔 사와서 많이 자주 해 먹어요. 어떠신가요?
육회만 먹어봤을 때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요.
고추장이 맛있죠?
<laughs> 그리고 노른자가 들어가서 약간 그 부드러워진 맛도 정말 좋고
네.
밥알이 입안에 살짝 돌아다니면서 고기가 씹히면서 채소도 아삭아삭하면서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배달은 지겨워. 우리 오늘 저희 프로그램의 첫 화를 함께 촬영을 해주셨는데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한데요.
첫 촬영이고 첫 콜라보라 너무 떨렸거든요. 너무 떨리고 말도 버벅거리고 그랬는데 다들 잘해주시고 떨지 않게 옆에서 서포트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즐겁게 요리했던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네, 저도 크리에이터님과 같이 요리하고 배우고 먹어보고 하면서 너무나 즐겁고 참 좋았는데 실제로 혼자 이제 유튜브 촬영하실 때랑 지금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하실 때 어떤 점이 조금 더 좋으셨나요?
저 혼자 촬영했을 때는 아무래도 준비하는 기간이나 뭐 그런 게 많이 걸리고 시간도 그렇고 노력도 그렇고 더 배가 걸리는데 같이 작업하다 보니까 재미가 훨씬 더 있고요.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서 훨씬 힘도 덜 들었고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저랑도 오늘 처음 만나셨지만 더 친해지면 저희가 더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배달은 지겨워 오늘 1화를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도 셰프님과 함께 참 즐겁고 재밌었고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